레몬 케이크를 구워보겠습니다. 물 한 컵, 그 다음에 식물성 기름이 반 컵, 계란 3개. 350도 화씨면 한 179도쯤 되겠네요. 식물성 기름 반 컵, 물 한 컵인데 저는 물하고 우유를 좀 섞을게요. 계란 3개. 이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좀 향기가 더 좋을 것 같아서 넣어보겠습니다. 잘 섞어줍니다. 계란 노른자가 다 풀어질 때까지 열심히 섞어줍니다. 레몬향 밖으로 막 나오네. 아, 레몬향. 맛있다.
음, 아, 진짜 맛있다.
맛있지? 거봐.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차하고 먹자.
아, 나 원래 이 빵 안 좋아하는데. 아, 그때가 바삭바삭해.
그지?
음,
겉바속촉이야? 고맙습니다 해.
Thank you.